루반 <clears throat> 십 피스짜리 조각도 세트입니다. 그 지금 이게 정밀한 세공용 깎기 칼이죠. 이 폭이 좁아요. 이 세공용은 정밀하게 이렇게 세공용 칼은 이 폭이 좁은 거는 기존에 출시될 때 그 연마 상태가 이제 약간 고각으로 연마가 돼 있어서 이걸 다시 저각으로 연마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깎기칼, 이거는 거칠게 깎아낼 때 쓰는 건데 에, 폭이 좀 넓죠. 외날입니다. 이 아까 세공용 이거는 양날이고요. 양쪽에 날이 있고 거칠게 깎아내는 이거는 이제 외날인데, 그 저는 왼손잡이여 가지고 이게 원래는 연마면이 이쪽이 연마가 돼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없애 가지고 왼손으로 이렇게 잡고 깎을 수 있게끔 왼손용으로 개조를 했습니다. 그 두 개의 칼을 이렇게 개조를 해서 서양 친구들은 이제 웬간한 거는 이 두 개로 다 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전통적인 뭐 둥근 칼, 평칼, 창칼 이제 이런 게 있는데, 재미난 게 지금 오늘 세팅을 하려고 하는 게 이 삼각칼인데요. 엄격히 이야기하면 삼각칼이 아니고 U자형 칼입니다. 이게 날 끝을 보면 이렇게 U자형으로 되어 있죠. 이거는 이런 칼은 구하기가 좀 힘든데, 그 삼각칼로 이런 삼각칼로 이 깎다 보면은 이 부분이 아주 날카로워 가지고 뼈 쪼개 가지고 오히려 안 좋을 때가 있어요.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. 그래서 그러니까 이 파내게 되면은 그 만나는 지점이 너무 그 날카롭게 만나니까 어, 자기를 좀 음, 덜 날카롭게 할 수 없겠냐 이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었습니다. 근데 루반 조각칼 세트에 있는 이 삼각도가 U자형이네요. 다행히 이렇게. 그래서 이 칼은 좀 잘 갈아서 어, 쓰면은 이제 활용도가 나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그런데 역시나 고각으로 연마가 돼 있어요. 이렇게.
고각으로 연마가 돼 있어 가지고 손으로 손으로 이, 이 칼을 가지고 손, 맨손으로 이렇게 깎기는 굉장히 버겁습니다. 힘듭니다. 고각이라. 그래서 이걸 좀 더 저각으로 만들어 주려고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이제 이 부분이 U, U자이기 때문에 이쪽 바닥 쪽을 이렇게 둥글게 깎아서 이 정도, 이 정도 각도도 약간 고각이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보면은 바닥은 저각으로 돼 있고 바닥, 이 바닥 부분은 저각이고 이 옆면은 고각으로 연마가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에, 이 옆면을 이 바닥보다도 바닥도 약간 이 정도로 나오게끔 이렇게 저각으로 연마해주고 이 정도 선에서 연마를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연마를 할 때는 이렇게 거칠게 깎는 거는, 거칠게 갈아낼 때는 다이아몬드가 갑입니다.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백오십 번에 갈아버리면 금방 갈 수 있어요. 루, 루반, 예, 루반 끌 십 피스짜리 세트에 들어있는 삼각도를 연마를 했습니다. 근데 아, 이거 쉽지 않네요. 그 다음에 기회 되면은 제가 자세히 왜 쉽지 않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, 이 밑으로 갈수록 살이 많아요. 밑, 밑으로 갈수록 두껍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날개 부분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이, 이 밑에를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밑부분을 저각으로 지금 갈아냈죠. 그래서 이거 하다 보니까 마치 환도를, 환도를, 환도인 것처럼 지금 연마가 돼 버렸어요. 그 하다 보니까. 근데 이건 분명히 환도가 아닙니다. 이 안쪽을 보면은 반듯하거든요. 환도라면 이게 둥글어야 되는데 안쪽을 이쪽을 보면 반듯하고 이 끝부분만 이제 둥근 그런 형태예요. 그래서 저도 처음 연마를 해보다 보니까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. 이거 보면은 이런 모양으로 되거든요. 이게 심한도도 아니고 삼각도인데, 삼각도인데 이제 끝이 둥근 그런 삼각도예요. 그 이건 천비 삼각도인데, 천비 삼각도 경우에는 아이고, 잘 안, 잘 안 찍혔어요. 네. 이건 천비의 삼각도, 이건 루반의 삼각도인데 이 끝 모양만 바닥막이 뾰족하냐 둥그냐 이제 그 차이입니다. 왜, 왜 이런 삼각도가 필요하냐, 이렇게 끝이 둥근 게 필요할 때 있어요. 이걸로 이렇게 파버리면은 끝이 그 계곡, 계곡의 그 바닥 부분이 뾰족해 가지고 그거를 뾰족하지 않고 둥글게 나는 만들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가끔 아, 이 끌이 이 U자형 삼각도가 좀 아쉬웠는데 저는 이건 득템입니다. 아, 좀 이 천비 삼각도를 보면 이 옆면을 반드시 반드시 그 판판하게 판판하게 연마를 하다 보면 이쪽이 이제 고각이 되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도 제가 나름 해, 그 저각으로 이 바닥을 두 변이 만나는 이 꼭지점에 이 바닥을 저각으로 해준다고 했는데 이거보다 더 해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이 칼 연마할 때는 굉장히 바닥이 저각이죠. 이 바닥이 두꺼워요. 두 개가 만나다 보니까 이, 이 부분이. 그래서 같은 각도로 연마를 하면은 이거보다는 더 고각으로 돼 있었을 겁니다, 이 바닥이. 그런데 일부러 바닥만 이렇게 저각으로 만들어 줘 버렸습니다. 그러면 칼이 나무에 들어갈 때 이렇게 저각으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. 이, 이 밑에 바닥이 없으니까. 저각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부드럽게 깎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제 한 가지, 마치 이 겉모양만 보면은 환도를 연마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돼버렸는데, 그거는 제가 연마를 잘못한 겁니다. 이 부분이 이 날개 쪽 좌우 날개는 이 판판하게 연마가 돼야 되는데 좀 둥글게 연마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까 여기 찍어 놓으면은 마치 심한도처럼 뭐 그런 모양으로 보이는데, 이거는 다음에 제가 수정을 해 주려고 그럽니다. 이 부분이 판판해야 돼요. 이, 이, 여기하고 똑같이 여기가 판판하잖아요. 이렇게 판판하듯이 이 부분도 판판해야 되고, 반대쪽도 여기가 판판하듯이 여기도 판판해야 되는데, 연마를 하다 보니까 이거 되게 환도만 하다 보니까 그랬나 봅니다. 이게 둥글게 연마가 됐는데 다음에 이거는 수정을 해줘야 돼, 해줘야 될 부분이고요. 아, 칼은 상당히 잘 듭니다. 그 전혀 뜯기지 않고 이렇게 지금 이 칼은 현재 가죽 버핑은 안 했어요. 그 이천 번 사포까지만 연마를 했는데도 전혀 뜯기지 않고 아주 잘, 잘 깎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사실 이 밑부분, 밑부분을 그 갈아낼 때 하도 힘들어 가지고 그냥 그라인더에 갈아 버렸거든요. 이, 이 밑부분, 여기 이 부분이요. 다이아에 갈아도 갈아도 이제 안 갈리길래 그냥 그 그라인더에 이 밑부분을 갈아 버렸는데, 그때 그 불꽃 모양이, 그 불꽃 모양을 보면 금속의 성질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칼은 탄소강이었습니다. 탄소강의 불꽃 모양은 밤하늘에 그 불꽃놀이 할 때 선이 이렇게 반드시 불꽃이 반드시 가다가 끝부분에서 터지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불꽃 모양이었거든요. 그래서 탄소강이다. 겉부분이 이렇게 마감이 하얗게 돼 있어서 혹시 이거 스테인레스 그런 쪽 성질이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불꽃 모양을 보니까 탄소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깎이기는 잘 깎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어, 저는 이거 득템했어요. 그 이런 모양의 삼각도만 있었는데 바닥이 이렇게 U자인 삼각도가 좀 필요한 경우를 제가 가끔 경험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득, 득템 항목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남은 거는 쪽 평도라고 해야 될지 창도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사용법, 이 칼의 사용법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투체리에서도 이런 모양의 칼이 나오는데요. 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양, 양쪽에 다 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깎을 때 이쪽을 누르지도 못해요. 예, 칼날이 있어가지고.
어쩔 때 사용 이 칼이 쓰이는, 쓰이는지 인터넷을 좀 뒤져봤는데도 뭐 마땅한 동영상을 발견을 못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 사용, 이거야 뭐 평칼이나 창칼 대용으로 쓰면 될 것 같고, U자형 삼각도 있었고, 나머지 세 개는 환도입니다. 둥근 칼. 그 다음에 이건 평도, 그 다음에 이거는 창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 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환도, 환도, 예, 환도를 연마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환도는, 환도는 마, 마감이, 어, 마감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오, 예. 환도는 바로 뭐 연마를 한 거, 한, 손으로 연마한 거보다는 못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 양호한 상태로 연마가 되어 있습니다. 환도 셋, 셋을 하든지 뭐 평도를 하든지 아무튼 제 필요에 따라서 그때그때 세팅을 해서 사용을 그때그때 다, 다음 글을, 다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요, 이 칼은 U자형 삼각도, 이거는 저한테는 득템이네요.